뭘 썰고 있죠?
삼겹살입니다. 제육볶음.
너무 크게 썬 거 아니야?
야, 크게 썰어도 돼. 영상 봤는데 대파 삼겹, 대파 제, 대파 제육볶음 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 해주려고.
근데 제육은 이 고기 아니잖아.
삼겹살로 하는 제육이야, 이건.
아, 진짜?
어, 이거 오돌뼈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.
오돌뼈는 자기가
아니, 막 씹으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? 괜히 모르고 막 씹었다가 나 옛날에 이빨 나왔으니까 그러다가 만 원 주고 이마트에서 산 거. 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래.
펼쳐서?
아, 이렇게. 그래서 약간 좀 더 크게 쓰려고 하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그리고 이거 되게 쉬워. 장난 아니야. 얕은 불로 굽는 거야. 너무 센 불 말고. 얕은 불로 구워야 된다. 그래야지 이게 기름이 나와서 이게 튀겨지듯이 기-, 구워져야 되는 거야. 오케이? 아, 이게 원래 도마가 다른 게 있어야 돼.
나무도마 사줘.
아니, 나무 도마 말고 이게 원래 고기 써는 도마, 채소 써는 도마 다 나눠 써야 돼. 생선 써야 돼.
나무도마 갖고 싶어.
잘 쓰지도 않을 것 같은데? 와, 벌써부터 소리 막 장난. 구워질 때 동안 마늘을 써는 거야. 막 썰어도 돼. 솔직히. 제육볶음 막, 막 집어넣는 거 뭔지 알지? 그렇게. 그런 느낌으로다가. 그냥 대충. 오케이?
대충.
아, 근데 이거, 이거 옆, 옆에 건 빼줘야지.
대충.
아니, 이거 옆에 건 빼줘야 된다고. 이거, 이거 빼줘야지.
걔네 이름이 뭐게?
몰라. 자기 알아?
나도 몰라.
<laughs> 왜 아는 척하냐, 근데.
그래서 물어봐.
그냥 대충, 이렇게. 꼬댕이 아니야? 그냥 마늘 꼬댕이?
꼬댕이. 꼬다리.
어, 꼬다리. 근데 이거 먹으면 이게 식감이 안 좋잖아.
이거는 다 버려야 돼.
이거 빨, 이거 김치 담글 때 빨 때도 이거 다르게 해. 알지?
따르게가 어떡해?
잘라서 한다고. 크게, 그냥.
고추 어디서 났어요?
냉장고 있던데?
아, 그래?
좀 더 식힌 거잖아.
아, 사온 거?
응.
청양고추?
응.
손 조심하세요.
네. 양파 썰었죠? 고추장 안 들어가, 이거는.
와, 그러면 뭐 들어가요?
그냥 고춧가루랑 진간장만 들어가. 봐봐. 장난 아니지. 소리 보소.
꼬리 보소?
어, 냄새.
맛있다.
장난 아니야, 냄새.
그냥 이거 구워서 먹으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 아니, 그러면 이거 모질라면 이거, 이거 구우면 되잖아, 바로. 익었나, 안 익었나. 그리고 딱 하고, 이거 한 번에 뒤집는 거야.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, 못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?
안 돼.
어?
못 뒤집어.
한번 봐봐, 뒤집나 못 뒤집나. 오빠 이거 후, 후라이팬질을 잘하는 거 알, 알지 않아? 어?
근데 왜 나한테
말이 잘 안 된, 안 나온다. 왜 그러지? 언어장애 있나 봐.
봄이랑 동화책 읽어.
어, 동화책 많이 읽어. <laughs> 동화책 많이 읽어야 되네.
다시 공부하세요.
네. 아, 여기다가 후추를 좀 넣으라고 그랬어. 왠지 알아? 밑간 안 했으니까. 됐다. 간다. 한 번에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, 뭐, 없을 것 같아? 어?
난 안 된다에 한 표.
어?
아!
하나 사망했습니다. 다시 주워. 닦아, 닦아, 닦아. 돼요. 닦으면 돼요. 닦으면 됩니다.
장, 그냥 삼겹살 아니에요?
아니야, 봐봐. 이제 변해. 간장 있죠? 소주 반 컵 정도. 응. 간장 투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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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이거 잘못하면 싸대기 맞는다, 얼마나.
그래?
이렇게 해서.
오!
불마 파이어.
장난 아니야.
기름 너무 많이 있으면 맛없으니까. 됐어요. 이제 여기다 설탕 찔끔.
뭐라고요?
설탕,
살짝?
설탕 찔끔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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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뜨거워!
고춧가루.
하나, 두 스푼만 넣으면 될 것. 두 스푼, 아, 두 스푼. 오케이. 두 스푼이면 될 것 같아. 오케이, 두 스푼. 그 다음에 볶아줘요.
아, 뭔지 알겠다.
뭔지 알겠죠?
어.
여기다가 이제 딱 됐잖아요. 이제 이걸, 이걸 다 넣어요.
와, 장난 아니다.
이걸 다 넣고 그대로 볶으면 돼요, 그냥.
어, 장난 아니야.
아까 튀겨갖고 너무, 너무 무서워갖고 살살하네. 여기다 버섯. 아까 사온 거 버섯, 느타리. 근데 백종원 형님은 이걸 안 넣더라고. 근데 우리는 느타리 버섯 넣는 거 좋아하잖아.
맞아. 맛있어요.
맛있어. 버섯을 넣고 볶아주고, 여기다 마지막 포인트. 여기다 물 있죠, 물.
물 한 컵?
물 그냥 대, 눈 떼주는 거 대충. 왜 이거 물을 왜 넣냐면 이 양념이 여기에 붙어 있잖아. 삼겹살에 기름이 있으니까 스며, 빨아들일 거 아니야.
응.
그걸 물로 해갖고 따, 야채랑 같이 놀 수 있게끔.
음. 어때? 어때? 어때?
장난 아니야.
안 뜨거?
뜨뜨뜨뜨. 짱이에요?
최고!
입에 다 묻었다. <laughs> 사이드 메뉴로는
만두, 만두, 만두.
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만두.
나는 만두가 좋아.
비주얼 보소.
장난 아니야.
완성! 박수! 봄이도 박수! 엉덩이 박수! 야! 드세요. 음, 저기 먹어 일단.
잘 먹겠습니다.
어, 아빠 여기 있다. 아빠 여기 있어. 한 쌈 싸줘 크게.
이게 들어간다고?
음. 싸. 한 입만입니다. 한 입만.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애기 있어서.
들어간다고?
음.
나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한 입만! 오, 성공! 음.
짠!
오호.
안 다칠 것 같아. 쌈을 하나를 더 얹을까 위에?
아니, 아니, 그럼 커져.
그럼 어떡해 이거?
그래, 넣어, 그냥.
그냥 이대로 넣으라고?
어, 그 상태로 들어. 아니, 돌리지 말고.
이렇게?
아니, 아니.
이렇게?
어.
아!
제육볶음 편 해봤습니다. 다음엔 또 다른 요리를 찾아뵐게요. 안녕. 봄이다 안녕. 쭈쭈쭈쭈쭈쭈.